달달토끼라는 책을 읽을 거예요. <laughs> 달달토끼, 글 김고은. 달달토끼 마을에서는 모두의 역할이 정해져 있어. 방망이를 잡으려던 떡방아 토끼는 지그구려 어느 숲속으로 떨어졌어. 이제 어쩌지? 열밤만 지나면 보름달 잔치가 열릴 텐데. 내가 없다면 잔치를 망치고 말 거야. 귀뚜라미 위에 마지막 지렁이까지. 떡방아 토끼는 숲속 동물들이 만든 사다리를 조심조심 오르기 시작했어. 숲속 동물들 덕분에 달달토끼 마을의 보름달 잔치는 아주 크고 풍성하게 열 수 있었어.
너무 재밌었어요.
어떤 장면이 기량아? 어떤
이리 온 얘야. 나무는 속삭였습니다. 그러자 소년은 나무의 줄기를 베어내서 배를 만들어 타고 멀리 떠나버렸습니다. 얘야, 미안하다. 이제는 너에게 줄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. 나는 그저 늙어버린 나무 밑통뿐이야. 얘야, 이리 와서 앉으렴. 앉아서 쉬도록 해.
애들이 생각보다 집중을 너무 잘해줘서 놀랐고 이렇게 책을 읽어줄 수 있었, 있는 거를 경험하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.
책을 많이 읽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곳입니다.
책에 대한 경험도 많이 할 수 있고 너무 재밌으니까 독서 동아리 많이 들어보세요. <laughs> 많이 와주세요.